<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오늘 벌써 3일째 이렇게 그림 동화책을 통해서 어른들이 심리치유를 하려고 모였습니다. 특별히 오늘 새로 오신 문수영님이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예, 이렇게 처음에 3명으로 시작했는데 한 분 더 늘어서 4명, 4명에서 5명, 10명 이상 되면은 안 할 거예요.
축하드립니다.
<laughs> 선착순이에요. 오늘도 또 감사 릴레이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문수 형님이 오늘 처음 이렇게 참석해줘서 진심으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네. 저도 사실은 문수 사장님이 오셔가는 걸 너무 환영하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우리 부인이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살아라고 자기가 지원을 다 해주겠다고 하는 그 말이 빈말이라도 좋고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항상 감사하게 하면서 살겠습니다.
예, 모두들 환영해 주셔서 반갑습니다.
<laughs> 예.
<laughs> 빨리 오고 싶었는데 조금 늦었습니다. 열심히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어제 그 가족들이랑 저녁에 초래산을 한번 방문을 했어요. 초래산의 그 공기를, 맑은 공기를 마시고, 이제 가을이 접어드는 그 밤이 익어가는 그런 나무를 또 접하고 그러면서, 야, 우리 한국이 이렇게 좋구나 하고 감사했습니다.
역시 인도에서 20년 동안 선교 생활을 해서 한국의 아름다움과 한국의 그 푸근함을 이제서 <laughs> 20년 묵혀서 20년 뒤에 그렇게 알게 되었다고 하니 조금 아쉽겠지만 마음껏 누리시면 좋겠어요.
음, 음, 네,
네, 이렇게 감사하다고 계속 하다 보니까 감사할 일이 자꾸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네,
저도 주식 조그맣게 사놓은 것이 반 땅도 아니고 반의 반 땅이 되어서 숨을 못 쉬었었는데 어제 날라갔다고 하는 <laughs> 전설 같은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감사하다고 자꾸 아주 사소한 것을 감사하다 감사하다 이렇게 하는 것만으로도 사실은 우주 에너지 중에서도 감사 에너지를 땡겨 쓴다고 하는 시크릿 또는 Watching 이런 책들에서도 많이 과학적으로 그것을 발견해내고 있고 그 힘을 우리가 이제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clears throat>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오늘은 그림을 보고서 이야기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내면 속에 이 나무를 보니까 저희 집이 아주 어릴 때 이렇게 초가집이었었고, 초가집 앞에 어머 진짜 이런 나무가 있었어요. 이 나무는 나의 라임 오렌지 나무 그거 이상으로 저한테는 그 나무가 내 어릴 적에 그 놀이터였어요. 그래서 이런 놀이터를 막 올라가가지고 이 나무 위에 꼭대기에 올라가가지고 진짜 막 쉬다가 내려오고, 저는 여자였지만 그때는 여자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중성이었던 것 같아요. 거의 남자 같은 <laughs> 여자였는데, 이 혹부리 아저씨, 혹이 들어있으니까 혹부리 아저씨 같은데, 이 아저씨도 그 초가집 안에서 나무를 바라보는 건지 혼자 뭘 생각하는 건지 늘 요 작은 집안에서 나의 꿈은 커갔던 것 같습니다.
예, <clears throat> 저는 이 그림을 보면서 딱 느꼈는 게 예전에 참 포근함도 느껴지지만은 참 삶이 고달펐다 하는 게 느껴지고 있어요. 얼마나 고달펐으면은 무슨 생각을 하시는 건지 모르겠지만은 저 초가집에서 마냥 행복했을 때가 생각이 납니다. 그리고 지금은 우리가 잘 살고 있지만 그 옛날을 기억하면서 아름다운 추억이 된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시골에서 살았기 때문에 더 보니까 옛날 생각도 많이 나고 가을이면 밤, 감 여러 가지로 어린 시절 형제들과 어울려 놀았던 기억이 다시 새록새록 납니다.
네, 저는 이 혹부리 영감님이 지금 눈을 감고 벽에 기대서 주무시고 계시는 것 같은데, 그래도 참 이 혹부리 영감님의 그 고단한 몸을 쉬게 해줄 만한 그런 초가집이라도 이런 아늑한 집이 있다는 것이 참 좋아 보이네요.
네.
<clears throat> 이제 추억 속에서 자기 어린 아이, 내면 아이, 그 어릴 적 추억 같은 거를 지금 이제 끌어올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못할 말이 없고 못 알을 필요, 뭐 알아서 다른 사람들이 흉할 일도 없으니까 시작은 금방 안 되겠지만 자기 속에 있는 거를 다 끌어내서 발표하는 거, 그런 걸 정말로 원합니다. <clears throat> 어머, 여기에 나무가 왜 썽이 났을까요? 오, 여기도 또 초가집에서도 문짝이 막 떨어져 나가고 있는데,
우와.
이 나무가 뭔지 모르게 막 성이 나 있는 것 같고 화가 나 있는 것 같고 그러는데 저도 그 나무에 올라가서 어느 날부터 계속 그 놀이터처럼 신장로에 있었는데 요 나무 밑에는 텃밭이 있었어요. 엄마가 이렇게 배추를 심었는데 우리 엄마는 배추에 있는 배추벌레를 마음껏 못 죽였던 그런 분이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새벽이면은 배추벌레를 다 놓고 주워가지고 그 새파란 배추벌레를 나한테 보여주면서 종미야, 이 배추벌레 좀 봐라. 얼마나 예쁘니? 그러시면서 그걸 나 같으면 발로 쓱 문대서 죽였을 건데 <laughs> 그거를 개울 저 멀리 우리 집 멀리 있는 개울창에다가 놔주고 왔어요. 풀들 뜯어먹고 살아라고.
음,
그렇게 했던 우리 엄마 생각이 새록새록 나면서 아, 나는 엄마같이 살고 있을까? 엄마 얘기만 하면 왜 그렇게 눈물이 나는지 몰라요. 아직도 엄마에 대한 이야기를 한없이 끌어내지 못하고 있지만 이 성난 아이는 어쩌면은 우리 엄마는 그렇게 착하게 그렇게 하고 살았어도 내가 이렇게 지금 엄마같이 못 살고 있어서 성이 나 있는가?
음.
<laughs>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네, 저는 이 그림을 보니까 할아버지가 문을 열었는 건지 바람이 불어와가 나무들이 썩이 나가지고 바람을 일으켜가지고 저거 문을 강제로 열게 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참 예전에 그 따뜻했던 그런 기억도 많이 나지만은 이거를 보니까 굉장히 고달펐다. 옛날에 산에 가서 나무 해하던 그런 생각도 많이 나고, 그 다음에 이 초가집이 마냥 좋은 것보다는 맨날 땔감을 구하기 위해서 산에 가서 나무 했던 그런 기억들도 많이 나고, 또 굉장히 그때는 생활이 고달팠다는 기억이 많이 나네요. 근데 이 내용을 이렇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행복함보다는 굉장히 뭔가 모르게 무서웠고 이게 밤인 것 같아요. 부엉이도 울고 하니까 아마 이 할아버지가 그 무서움을 달리기 위해서 한번 이렇게 내다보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예.
저는 <clears throat> 이걸 보니까 할아버지가 굉장히 외로우신 것 같아요. 누구를 기다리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아무도 오지도 않는데 방문을 열어가 내다보시고 하시는 게 좀 옛날 생각이 많이 나네요.
네.
음.
저는 이 그림에서 아마 보이지는 않지만 바람이 세게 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문도 아마 저렇게 세차게 문이 열린 것 같고 나무들도 뭔가가 바람이 불면서 나타났는지 놀란 표정인지 화난 표정인지 알 수는 없지만 그런 스산한 느낌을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네, 하나의 그림을 보고서도 각 부분을 보는 곳이 다 다르고 또 그 마음속에 내재되어 있는 나의 그 삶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전부 각자의 경험에서 나오는 이 삶을 이야기하니까 너무 이야기가 풍성해지고, 그리고 또 내 목구멍까지 차오른 이야기, 그래서 이야기 못했던 거를 정말 따뜻하고 푸근하고 어린아이 동심으로 들어가는 이런 동화책을 보고도 우리가 자꾸 마음속에 있는 말들을 끌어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마중물 같은 거죠, 동화책은. 자, 동화책이 내용에 관심 갖지 않고 그림만 보는 힘이 있어서 좋습니다. 근데 여기 막 도깨비가 막 출연을 해요. 도깨비 세 마리에 이 혹부리 아저씨 같은데 혹이 달린 아저씨가 막 당황해 하고 있습니다. 이 그림 속에서 <clears throat> 나는 나의 도깨비는 누구인가? 나를 이 도깨비 방망이로 팡 두드려서 돈 나와라 뚝딱, 뭐 나와라 뚝딱 하면서 나를 기적의 세계로 돌아보게 해줄 것은 무엇일까? 그런 것을 나는 과거에 항상 돈에 집착하고 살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수많은 돈을 오히려 그 집착 때문에 많은 돈을 잃었던 것 같아요. 아끼다 똥 된 거죠. 그런데 <laughs> 이제 지금 가지고 있는 것만 가지고도 아끼다 똥 되지 말고 조금씩 빵 한 조각 물 한 모금이라도 주변 사람들하고 맛있다 맛있다 하고 나누고 이렇게 살 수 있다는 것이 너무나 감사하고 지금 인생의 최고의 정점을 달리고 있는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아, 예, 저는 이걸 보니까 예전에 도깨비 이야기가 생각이 납니다. <laughs> 군대 있을 때 옆에, 그 우리 막사 옆에 집에 한 채 있었는데 그 집이 폐가가 돼 있더라고요.
공동묘지.
근데 그 스님이 이야기를 해주더라고요. 밤이면은 이 도깨비가 나와가지고 도깨비 불이 그 집을 빙빙빙빙 돌고 해가지고 그 집에 그 어머니와 아들이 살고 있었는데 엄마가 그 저게 아들을 밥을 해주는데 아들이 나이가 40이 넘었는데도 결혼을 안 했어요. 근데 이 사람이 정신 이상자가 돼버리는 거예요. 이 도깨비 때문에. 도깨비야 만날 밤마다 싸우고 하느라고. 그래가지고 결국은 뭔가 하면은 아들은 이상한 소문이 들어가고 아들은 그 정신병원으로 들어가고 엄마는 이제 사람들이 많은 동네로 그렇게 이사를 시켜가지고 그래 행복하게 그래 살았다 하면서 그 집이 도깨비였어 집이라 하는 게 생각이 났습니다.
저는 어릴 때 도깨비 방망이를 혹부리 영감을 보면서 나도 도깨비 방망이를 하나 줍고 싶었습니다. <laughs> 정말 그 헛된 꿈이었고 가진 것을 아끼면서 그냥 행복하게 사는 게 맞다고 <laughs> 생각합니다.
아, 저는 여기 그림을 보니까 도깨비도 할아버지를 보고 놀랬고 할아버지도 도깨비를 보고 놀래 서로 같이 놀란 것 같은데, 아, 도깨비가 우리는 도깨비다 하면 뭐 어째 무서운 존재일 수도 생각할 수 있는데 도깨비도 할아버지를 보고 놀란 거 보니 그렇게 뭐 무서운 존재는 아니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저는 이제 오늘 이걸 길게 하니까 업로드가 안 돼서 짧게 마무리하면서 느낀 거 잠깐 잠깐 30초 이내에 했으면 하는 마음이 드네요. 여기에서 뭘 끌어냈느냐면 나는 어린 시절에 그 집 앞에 초가집 앞에 어떻게 똑같이 우리 집 앞에 있는 나무처럼 그렇게 그 나무가 있었고 또 엄마 같은 나무였는데 그 나무가 썽이 났는 걸 보고서 아, 우리 엄마를 돌보지 않아서 엄마가 성이 났겠구나. 이제 돌아가셨지만 하늘나라에서 엄마는 지금 저렇게 성이 났을 수도 있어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 눈물이 왈칵 쏟아졌던 거, 그걸 끌어낸 것이 너무 오늘 좋았던 것 같아요.
아, 저는 별로 어린 추억이 아름답다 그런 것보다도 굉장히 힘들고 고통스러운 시간이었다는 걸 오히려 더 많이 느끼게 되더라고요. 예전에 추억이라 하면은 굉장히 아름답다고 느껴져야 되는데 왜 이렇게 힘들고 고통스러운 게 생각이 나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저는 어릴 때 우리 할머니가 자식이 우리 아버지 한 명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우리 할머니가 항상 옆집은 참 가난하지만은 자식들이 많아가지고 명절 되면 누군가가 계속 찾아왔어요. 우리 할머니는 찾아올 사람이 없어서 항상 밖을 내다봤던 그런 기억이 나서 할아버지도 그 누군가를 기다리다가 보니까 도깨비 방망이를 주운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항상 누군가를 그리워하면서 기다리는 우리 할머니 생각이 많이 나네요.
저는 아까 그 할아버지가 고단한 몸을 그 초가집에서 기대었지만 아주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그런 자기 집이 있는 게 참 좋았고, 우리도 이렇게 자기가 편안하게 뭔가 고단하고 힘들 때 쉴 수 있는 그런 어떤 존재가 있는 게 얼마나 좋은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상으로 오늘 그림 동화를 통해서 어른 우리들이 이렇게 마음의 위안을 받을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다음 내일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예, 내일 또 만나겠습니다.